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이나의 승현인데요. 오늘은요 TV에 나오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오늘은요 이건 누구나 다 아는데요. 구름이 언니, 강순성, 그리고 또 네, 많이 아는 애들은 많이 TV에 나오거든요. 그냥 유튜버에 연결돼서 찍는 거예요. 유튜버에만 하면은 TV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저 그래서 분바스틱 안무에 77개의 동영상이 있는데요. 구독자 왜 9명밖에 없습니까? 왜 9명밖에 없습니까? 저 이제 뭘 해달랄 거예요, 이제. 저 이제 몰라서 치고 거짓 나오는데요. 음소거예요. <laughs> 네. 아, 왜 때려? <laughs> 아, 왜 때려? <laughs> 그래서 저희는 승경이었고요. 구독! 좋아요! 눌러주면 댄스쟁이 빵! 가고 싶다. <laughs>